자, 오늘은 죽어야 산다, 죽어야 산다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잠깐 나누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시간이 많이 지났기 때문에 제가 좀 간단하게 말씀을 나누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부활주일이면 죽음과 다시 사는 이야기를 하게 되지요. 여러분, 죽으시면 다시 사실 것을 믿으십니까? 정말이죠? 아하. 죽어야 산다 그랬는데 누가 죽고 누가 사는 거죠? 내가 죽고 예수님 살고 내가 살고. 일단 내가 살고 봐야 돼요. 그죠? <laughs> 내가 죽고 내가 살고가 맞습니까? 내가 죽고 예수가 살고가 맞습니까? 뭐라고요? <laughs> 네, 둘 다 맞습니다. 우리 감리교 선배 목사님이 내가 죽고 예수가 살고 나는 죽고 예수가 살고 이제 그런 책도 쓰시고 또 그런 강의를 너무 귀하게 하시고 그 말씀이 우리 온 감리교회와 우리 한국교회인들에게 참 은혜가 됐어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많이 그것을 알고 있고 나는 죽고 예수는 살고 우리 교회에서도 그 책으로 이렇게 예전에 제자 훈련을 했었습니다. 우리 저 지하교회에 있을 때 그 책 가지고 얼마나 예수님의 사람이란 그런 교재를 가지고 은혜스럽게 그렇게 우리가 제자 훈련을 했는지도 모릅니다. 오늘 두 개가 다 맞는 말인데 그 두 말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내가 죽어야 예수가 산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보니까 뭐라고 그랬죠? 내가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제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누가 샀다고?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나는 죽었고 십자가 앞에 나는 못 박혔고 그리고 이제 내 안에 예수께서 사신 것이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그래서 나는 죽어야 내 안에 사신 예수님께서 살아계신 것이 맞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살잖아요. 그래도 나는 죽었다 그래도 우리는 목숨이 끝나기 전까지는 살아있잖아요. 그런데 내 안에 예수가 사신다라고 하는 얘기는 나는 죽었는데 예수님이 사신다라고 하는 그 얘기는 그 예수님 안에 있는 내가 살아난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오늘 김계자 성도님, 자연인 김계자는 죽고 하나님의 사람 김계자가 살아나는 그렇한 날입니다. 오늘 거룩하고 복된 날인데 우리 믿음도 그렇다라고 하는. 그래서 나는 죽고 예수님이 사십니다. 너무너무 좋은 말씀이긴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다시 살아야 돼요. 우리가 다시 살아야 됩니다. 그런데 죽었던 모습으로 또 살아나면 안 돼요. 죽었던 그 모습대로 십자가 예수님 달리실 때 나 위에 피 흘리셨다고 눈물 흘렸던 그 모습대로 살아나는 거예요. 눈물 닦고 예수님 따라오고 예수님 십자가 지라고 할 때 무거워서 피하던 그 모습으로 다시 살아나는 게 아니라 이제는 십자가 내가 지겠다고. 이제는 저 부활의 능력을 힘입고 저 험한 파도, 저 거친 세상에 내가 당신의 자녀로 당당하게 살아가겠다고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요. 미움과 시기와 질투 속에서 내 형제 자매조차 사랑하지 못하고 내 마음, 내 기분대로 이제 살아왔던 내가 죽고 이제는 어떠한 그런 사단의 공격이 미움의 공격이 나에게 다가온다 할지라도 내 안에 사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사랑을 가지고 형제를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으로 다시 살아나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얘기 많이 들으셨잖아요. 어떤 이가 교회 와서 이렇게 기도하는데 하나님 앞에 와서 하나님 그냥 나 이런 죄를 용서해 주세요. 큰 보따리 가지고 와서 그냥 다 풀어놓고 그냥 줄줄줄줄 한 서너 시간 이 죄도 용서해 저 죄도 용서해 주시고 이렇게 살아도 안 되고 저렇게 살아도 안 되는 거 하나님 다 실수하는 거 용서해 주십시오. 그리고 기도 끝나고 보따리 다시 다 싸가지고 도로 이고 나가더래잖아요. 십자가 앞에 두고 가셔야지. 그래야 새 사람 되지. 근데 우리가 날마다 죽었던 모습으로 또 살아나요. 그게 문제예요. 여러분, 나는 죽고 예수가 사시지만 예수가 사신다는 얘기는 예수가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그래서 예수님 안에 있는 내가 살아난다는 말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나야 돼요. 근데 우리가 살아나는데 옛사람으로 다시 살아나면 안 됩니다. 다시 새로운 사람으로 살아나야 하죠. 그럼 나는 죽는다는 게 뭐가 죽는다는 것을 말하는 것일까? 저는 딱 두 가지만 얘기하려고 그래요. 첫째는 우리의 자아가 죽어야 돼요. 자아라고 하는 말 여러분 너무 고급스럽죠? 그냥 이렇게 표현합니다. 성질이 죽어야 돼요. 내 성질이 죽어야 돼요. 내 성품이 죽고 내 자아가 죽어져야 예수님 성품이 내 안에 살아납니다. 똑같은 입인데 내 성질로 살아가던 내 입은 누군가를 험담하고 누군가를 헐뜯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부정하고 모든 것을 탄식하던 그런 이전 그런 내 입인데 예수님이 다시 사셔서 내 입을 사용하시는, 그래서 다시 태어난 예수님 안에서 새로 태어난 내가 사용하는 이 입은 예수님의 성품이 나타나는 입이 되어야 합니다. 사랑하고 격려하고 축복하고 모든 사람들을 아름답게 하나님의 나라를 소개하고 그리고 긍정하고 하는 입이 되어야 됩니다. 교회 안에 예수님 사셨습니다. 예수님 찬양하고 언뜻 가보면 잘 구경한 것 같은, 좋은 박물관 구경하고 좋은 영화 한 편 구경한 것 같은, 아 오늘 참 예배 잘 드렸네, 기분 좋네, 좋은 영화 봐도 내 마음에 있을 수 있는 그런 정도의 마음을 가지고 돌아서는 것은 그것은 내가 죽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교회 오시면 날마다 제물 되는 거예요.
제사장들이 제물을 죽이려고 할 때에 그나마 양이 가장 곱게 죽긴 한다는데 그 짐승들을 죽일 때 얼마나 비참하겠습니까? 얼마나 피를 흘리고. 우리는 너무 고급스러워요. 너무 내가 잘났어요. 너무 내가 살아있어요. 내 예수 믿은 경력이 뭐 대단하다고 지금 하나님 말씀 앞에 불순종하고, 내 생각이 뭐 그리 대단하다고 남의 생각 다 무시하고 나만 옳다 말하고, 내 성질 누구에게 받아달라고. 여러분, 그런 것들은 결코 옳은 것이 아닙니다. 이렇게 말하는 목사도 부끄럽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목사도 부끄러워요. 울뚝불뚝 제가 비교적 온순한 사람이라고 생각했었거든요. 우리 할머니가 저 키울 때 얼마나 착한지, 그렇게 착하다 그랬어요. 양 같다 그랬는데 지금 보니까 양 같은 게 그리 좋은 말만은 아닌데 <laughs> 양 같다 그랬는데요. 저도 불뚝불뚝, 아니 목회하면서도 목사인데도 죄송합니다. 성도에 대해서도 그럴 수가 있나. 어쩜 그렇지? 불뚝불뚝. 이게 죽어야 돼. 이게 죽지 않으면 정말 안 된다고. 부활주일은 오늘 끝나는 게 아니라 오늘 시작인데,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이미 이루신 것인 고로 우리가 이 안에 우리의 자아와 우리의 성질을 죽어서 이제 이 예배를 마치고 돌아갈 때는 웬일인가 사람들이 궁금해할 정도로 우리가 달라져야 합니다. 같은 입인데 나오는 소리가 달라요. 달라요. 여러분 아시나요? 바이올린 치시는 분들, 같은 바이올린이라도 배우지 않은 사람이 치면 깨갱깨갱 소리뿐이 안 나지만 그 바이올린을 전공자가 아름다운 그 명인이 그걸 키기 시작하면 그 허름한 것 같은 그 바이올린에서 하늘의 천사의 소리가 흘러나오거든요. 내가 나를 사용하면, 내 성질 내 마음대로 사용하면 나는 잘한다고 하지만 깨갱깨갱 소리가 나지만 나는 죽고 예수께서 나를 사용하시는, 그래서 예수님 앞에 내 성질을 죽이고 자아를 죽이고 예수님의 신령한 성품, 성경에 그리 많이 나와 있는 사랑과 은혜와 믿음과 의와 인내와 온유를 쫓아가는 마음으로 그렇게 살아가면 여러분, 외적인 게 어떠하든지 우리를 통해서 하늘나라가 소리가 난다는 것을, 여러분이 사람 만날 때 듣는 사람에게 하늘 소리가 들려질 수 있다는 것을. 우리 밤낮 옛날 얘기만 해요. 내 자아가 죽지 않아서 그래요. 우리 밤낮 내 것만 얘기해요. 내 자아가 죽지 않아서 그래요. 교회는 여러분의 기분을 맞춰주는 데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성질을 받아주는 데도 아닙니다. 기분 좋으면 기분 나쁘면 그거에 따라서 교회가 여러분들을 보호해줘야 할 곳도 아닙니다. 교회는 그런 자아가 죽고 예수 성품으로 다시 태어나는 곳인 줄로 믿습니다. 목사가 설교하지만 목사를 포함해서 우리 모두가 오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다 같이 죽기를 축복합니다. 정말 죽어야 돼요. 근데 뭘 죽어요? 지금 여기서 목숨을 끊어요? 아니에요. 이 목숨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이 목숨 얘기하는 게 아니라 구원받을 성도가 가져야 하는 옛 자아를 완전히 죽어버리고 이제는 새 사람으로 거듭나는 그런 다시 태어남의 이야기가 있어야 된다. 내 자아, 내 성질이 죽지 않으면 예수 그리스도의 신령한 성품이 내 안에서 회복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부활절은 어찌 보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음의 대가를 치르신 이후에 그 죽음의 대가를 헛되이 하지 않기 위해서 제자들이 이제 거룩한 삶을 살겠다고 출발하는 새 출발의 어떤 출발 그런 식과 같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부활절 예배를 멋지게 드려놓고 예배당을 나서는 순간 내 입은 또 미움을 얘기하고 내 입은 시기하고 내 입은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내 입은 세상을 한탄하고 내 입은 내 세상을, 내가 살아온 세상을 낙심하고 이렇게 하면 부활하신 주님이 어디 계신 거예요? 여러분은 부활하신 주님을 모시고 사는 거예요? 구경하고 가는 거예요? 구경하고 가는 게 안 한 사람보다 나을 수는 있어도 구원에 이르는 것은 아닐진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평생 믿는 믿음이 인생이 긴 것 같아도 갑자기 가을이 찾아오고 겨울이 찾아오고 마지막의 시간들은 도적같이 온다고 이야기했는데 진짜가 돼야지, 내가 진짜 크리스찬이어야지, 교회를 왔다 갔다 하는 보험 드는 마음으로 잠깐 왔다 갔다 하는 세상이 되어야 마지막에 하나님이 아니라고 말씀하시면 그건 정말 정말 그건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신앙인은 십자가와 부활의 경계선에서 확실하게 내 자아를 죽이고 내 성질을 죽이고 예수 성품을 새롭게 태어난 것, 그게 바로 우리가 거룩한 부활절을 맞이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주님이 가지신 성품이 성경에 곳곳에 나와 있습니다. 너무 쉽게 성령의 9가지 열매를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뭐지요? 사랑, 희락, 화평, 인내, 자비, 온유, 양선, 온유, 충성, 절제. 사랑, 희락, 화평, 인내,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이게 내 안에서 나타나는 것을 보셔야 돼요.
이게 내 안에서 나타나는지, 미워해야 될 상황에 나는 사랑을 말하고 있는지를 보셔야 돼요. 탄식해야 될 시간에 희락, 기뻐하고 있는지를 보셔야 됩니다. 에이, 세상이 나를 슬프게 하는데 그건 자연인입니다. 아직 죽지 않은 겁니다. 예수님 안에 죽은 사람들은 다시 이제는 그 얘기를 하시면 안 됩니다. 내 안에서 미움은 죽고 사랑이 살아나는 거예요. 내 안에서 슬픔은 죽고 희락이 살아나야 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 성품이 죽고 예수 성품이 사는 거예요. 말만 거창하게 나는 죽고 예수님 사셨습니다. 아무리 입으로 떠들어 봐야 내 성품 속에 그게 나타나지 않으면 나는 예수 구경꾼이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아니라 예수 구경을 수십 년을 한다 한들 천국문에서는 소용이 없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정말 우리 성질이 죽는 날입니다. 우리 성질이 죽고 내 자아가 죽고 다시 예수의 성령의 9가지 열매와 같은 예수 성품이 새로 살아나는 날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내 의가 죽고 예수님의 의가 나타나야 합니다. 내 의가 죽는 날이고 예수님의 의가 사는 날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의 안에서 살아난 내가 다시 태어나는 날이다. 이제까지는 내 의로 살았습니다. 의라는 것은 옳다는 얘기입니다. 항상 사람의 문제는 내가 옳다는 데서 생겨납니다. 그럼 내가 뭐 그러다고 살아가려고요? 그건 아닙니다. 여러분 옳게 사셔야죠. 바르게 사셔야죠. 근데 이전 사람은, 하나님 전의 사람은 그 기준이 자기에게 있습니다. 내 판단에, 내 생각에 그 사람이 옳은지 그른지, 이 상황이 옳은지 그른지. 근데 지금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고백하고 부활의 증인으로 새로 태어난 하나님의 사람은 예수님이 이 상황을 옳게 여기시는지, 예수님이 그 사람에 대해서 옳게 여기시는지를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놀랍게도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내가 옳다 하는 것과 예수님이 옳다 하시는 것과 그 차이를 좁혀가는 것이 신앙의 진보이고 믿음의 길인 것입니다. 저희 그레이스 커뮤니티 처치의 존 맥아더 목사님이 그런 얘기했어요. 내가 그가 목회하시면서 큰 교회를 이뤘지만 그동안 내 목회에서 내가 한 것은 다 실패했고 예수님이 하신 것은 다 성공했다. 그렇게 자기의 목회를 얘기하셨더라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옳게 사셔야 되지만 옳다는 기준이 내게 있을 때 나는 누군가를 내 옳음으로 정죄하고 내가 절대 옳음의 기준이 될 수 없는데 내 감정이, 내 판단이, 내 생각이 절대 옳음의 기준이 될 수 없어요. 오직 예수님의 생각이, 예수님의 다림줄만이, 하나님의 다림줄만이 오직 옳음의 기준이 될 수 있습니다. 만일 여러분이 오늘 예배를 마치고 나아가는 삶 속에서 누군가 틀리다고 생각하면 그동안 이전 사람은 내 생각에 틀린 것으로 바로 정죄하고 생각했겠지만 지금부터는 아, 잠깐 내 생각 접어두고 이거 죽어야 되는데 또 살았네? 하나님이 옳게 여기실까? 생각해 보시고 고민해 보시면 내가 옳다고 여기는 것 중에 하나님이 그렇지 않다고 여기시는 것도 있고 내가 틀리다고 말하는 것, 저 사람은 내 생각 보기에 아무것도 아니야. 그런데 하나님은 귀히 여기시는 것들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나의 옳음이 죽어야 예수님의 옳으심이 살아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죽었다 그랬는데 나는 죽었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뭘 못 박았어요? 사순절 기간 동안 여러분 그렇게 많이 기도하셔서 이번에 우리가 얼마나 뜨겁게 기도들을 했는지 모릅니다. 21일 기도, 우리 기도방에 기도들이 얼마나 뜨거웠는지 몰라요. 그런데 정말 수고하고 애쓰셨는데 뭐를 죽이셨어요? 내가 나 자신을 그리스도 십자가에 함께 못 박았다 그랬는데 뭘 못 박았죠? 하다 보니까 예수만 못 박았어요. 주님만 못 박았어요. 원래 그러셔야 하지요. 내 죄로 인하여 고맙습니다. 고맙다는 말만 하고 주님만 못 박았어. 나는 도대체 무엇을 못 박았어요? 성질을 못 박았어요? 과거를 못 박았어요? 죄를 못 박았어요? 잘못된 습관을 못 박았어요? 또 넘어지고 또 예전의 입으로 돌아가고 또 예전의 눈으로 돌아가고 또 예전의 마음으로 돌아가고. 주님 부활하셨지만 과거를 정리하고 새로 새 출발하게 우리에게 장을 열어두셨지만 우린 다시 예전 사람으로 돌아옵니다. 그래서 그분 앞에 또 예전의 모습으로 살아가니 예수님은 해마다 못 박히셔야 하고 우리는 또 못 박히시는 예수를 구경하고 때로는 찬미하고 노래하지만 나는 결코 죽지 않는 그런 어리석음의 사람이 될 수 있죠. 이집트의 피라미드에서 그 밀알 몇 개가 이렇게 발견됐다지요. 놀랍게도 한 3, 4천 년 동안 그 밀알이 거기서 썩지도 않고 이렇게 보존이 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한번 이렇게 땅에 심고 물을 줬더니 자라나더래요. 죽어야 자라나는데 피라미드 안에서 3,000년 동안 그냥 밀알은 그냥 한 알 그대로 그렇게 있었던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교회 안에 썩지 않은 그런 죽지 않은 그리스도인들로 있어요. 그래서 세상은 우리를 교인이라 말하고 교회도 우리를 교회 명부로 기록해서 이렇게 교인이라 말합니다. 여기까지 잘했어요. 이건 과정이니까 이 과정을 안 거칠 수 없어요. 그러나 지금부터는 죽어야 돼요. 예수 우리 위해서 죽으셨는데 우리는 안 죽고 그분을 쳐다보기만 하고 그건 안 된다. 나의 옳음이 죽어야, 내 판단이 죽어야 예수님 판단이 살아납니다. 그리고 그 판단으로 이제 사람을 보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시선으로 사람을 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긍휼이 생겨요. 사랑하고 싶어지고 격려하고 싶어지요. 형의 눈으로 탕자를 바라보니까 사랑할 수 없어요. 자기 동생인데 어쨌든 거지 됐다가 다시 살아왔으면 좀 이렇게 받아줄 만도 한데 그 마음이 저놈의 자식 아버지 재산 가지고 집안 망신 시켰던 놈, 그 생각 외에는 다른 게 없어요. 거기다가 아버지께 화도 나요. 그런 놈을 위해서 잔치를 베풀어줘. 형의 시선. 사실은 그게 아직 우리가 죽지 않은 시선입니다. 아버지의 시선으로 그 아들을 보더니 죽었다 살아나온 내 아들이야. 지나간 날 허랑방탕 아버지 재산 가지고 살았던 그 과거가 일순간에 사라지고 새 옷 입히고 다 씻기고 그래서 살아온 아들로 다시 시작하는 그런 또 하나의 시간으로만 그 아들을 바라보는 그 아버지의 마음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이 그것을 기대하십니다. 부활절을 지내고 부활절 예배를 지나고 또다시 죄에 못 박혀야 하는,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하는 그런 언행심사로 살아가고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고, 그러면 도대체 우리는 예수를 믿는 게 뭐지요? 왜 또 낙심하지요? 왜 또 좌절하지요? 왜 또 미워하지요? 왜 또 남을 분열케 하고 혼란케 하고 가로막고 그렇게 하지요? 이게 우리의 살아가는 모습, 이게 죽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 죽은 것을 아무리 눈물 흘려도 내가 죽지 않으면 기독교는 아닙니다. 예수님 부활하신 것을 아무리 찬미하고 노래를 불러도 내가 다시 죽음 뒤에 주어지는 그 부활을 경험하지 못하면 기독교는 아닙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나는 여러분들이 진짜 죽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진짜 예수 안에서 새롭게 태어나기를 축복합니다. 자연인 아무개는 다 이젠 죽어지고 하나님의 사람 아무개가 새롭게 태어나서 하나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않으면 하나는 그대로 있지만 그 밀알이 죽으면 그러면 거기서 많은 열매를 맺음같이 실제 밀알 하나가 죽어서 100개, 120개의 그런 나달을 낸다고 하는데 그렇게 많은 열매를 맺는 삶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합니다.
오늘 새벽에 부활절 새벽 예배를 드리면서 촛불을 들고 나는 빛이 되겠습니다. 그랬어요. 나는 어느 곳에 빛이 되겠습니다. 나는 교회 학교에 빛이 되겠습니다. 성가대에 빛이 되겠습니다. 약한 사람들의 빛이 되겠습니다. 어리석은 사람들의 빛이 되겠습니다. 우리 오늘 한 26, 7분 오셨던 부활절 새벽 예배 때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그렇게 태어나야 진짜 우리가 부활의 증인들이 되는 것입니다. 빛이 되겠다고 말씀하시고 새로 태어나겠다고 말했던 그 은혜의 결심들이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있어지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죽으면 가정이 삽니다. 여러분이 죽으면 남편이 살고 아내가 삽니다. 여러분이 죽으면 교회가 살고, 여러분이 죽으면 예수가 살아납니다. 이 거룩한 부활의 진리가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구경하는 구경꾼들 되지 않게 하옵소서. 해마다 봤더니 익숙해져서 주님 죽으심도 비슷하게 공감하고 주님 부활하심도 멋지게 찬양할 수는 있지만, 그러나 나는 한 번도 죽지 않고 한 번도 죽지 않으므로 매년 부활주를 맞이해도 다시 태어나는 기쁨과 환희를 알지 못했던 저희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전에 우리들은 죽어지게 하옵시고 예수님 안에서 새로 태어난 우리들이 살아나게 하소서. 내 입술의 말과 행함과 언행심사와 내 삶 전체가 하나님의 은혜로 새로 태어나는 거룩한 부활절 맞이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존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